몰라 그랬는데 이 아저씨가 지금 미련을 못 버리네.
자, 이어서 갑니다.
자, 그러면 이거 근데 이게
가, 쭉 가. 계속 쭉 가. 멈추지 말고 여기까지 와, 여기까지 와. 그렇지. 치워.
그러면 얘를 물어서 여기서 다 떨궈야 되는 거야.
여기까지, 어, 떨고. 어.
못 무는데?
아, 리터치 하지 말라니까? 여기서.
어, 걸었다.
어, 됐다.
아우.
리터치. 계속 멀리 갔으니까. 해. 와. 한 번에 와.
이 종이 황금 박스가 다 그거 랜덤이라는 거지?
아니, 이거 이거 시간. 잘 와서 리터치. 그래도 선풍기가 있으면 다행이다. 나이가 좀 많진 않아 보인다, 그치? 얼굴 봤지?
어, 나 가까이서 처음 봐. 원래 저렇게 생겼었어? 다 아닌 줄 알았는데.
삼 년 괜찮아, 그치?
어, 수면서 그냥 열 번 본 사람 같아.
자, 차 여기 우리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. 어, 그건 뭐야?
뭐야?
네, 가자고?
어. 깨졌는데?
그럼 나봐, 내가 해볼게. 저 앞에 거 빼볼게, 앞에 거.
이거 누구 좋아하는 어, 풀스파워가 이렇게 말아서 이렇게 하구나.
그러니까. 쪼개놨네.
어.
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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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뒤집어 살았네. 지우고.
응.
옆으로 가면 안 돼. 일로 보내고, 만 원만 더 해볼게, 내가. 만 원만 더 주세요.
그랬어.
어차피 저거 넣었으니까 만 원만 더 해보자. 절로 갔어. 요거 들어갈란가?
확실히.
자, 요걸 잡아야 되는데, 요거, 뭐, 뭐랑 묶여 있는 거야, 이거? 오십삼 번은? 아, 씨, 더 빼야 되나? 아, 저거, 오십삼 뭐야?
뭔데?
이거 집어넣으면 안 돼. 이거 집어넣으면 안 된다고.
이거다. 좋은 거지?
그렇지.
아니, 먼저.
그치, 알.
아, 이거, 이거. 아우.
좀만 옆으로.
어. 어. 아우.
까비, 까비, 이게 또 되겠다, 그치? 이거 다시 들어서, 다시 들어서, 이거 빼내. 됐어. 근데 이게 조금, 자, 나.
자, 이제 가나요? 갑시다, 이제. 제발. 오메, 우리 이런 실수를? 응? 초보십니까?
자, 초보예요. 아, 왜 그러다.
아이고.
지금이니?
아우, 저기 걸리네, 팔십사 번이. 어메, 망했구만, 망했어. <laughs>
그래도 나 할 수 있어.
앞에 망 때문에 안 돼. 오메.
야, 마흔만 더 해보자.
오메.
재밌네. 선물 세트 무슨 선물 세트야? 자, 여기 재미져가지고 못 가겠어요. 어떻게?
저거 오십오 번 뒤로 빼야 될 것 같아.
오십오 번 뒤로 빼라.
어, 응.
네, 알겠습니다. 근데 오십오 번 뒤로 뺐다가 잘못하면 저 밑에 가드가 없어져 버려. 자, 이거 살짝 긁을게요. 살짝. 자, 잡어. 자, 뺐어요. 뺐어요. 뺐어요.
오십오 번 체중계야. 우리 체중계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? <laughs> 오, 잘 들어갔다.
자, 됐어.
그러니까 좀 왼쪽으로.
자, 됐어.
응.
자, 잘 잡았나요? 잡아! 가자! 그렇지.
그치.
자, 오늘 사장님.
그래, 너로 가자. 사장님 오늘 아까 울더라고. <laughs> 오, 좋아, 좋아.
뭐야. 그냥 한 번에 나가고.
오.
자, 그 다음에 또 요걸 치워야 될 것 같아.
어, 저 팔십사 번을 들어서 쟤랑 연결돼 있잖아.
팔십사 번이 어디 있어?
옆장 거랑 연결돼 있거든? 걔를 들어서 얘를 치워. 어, 그게 나을 것 같아. 그치? 어, 뭐야? 뭐야?
아, 뭐야.
엮었네, 엮었어.
그냥, 그냥 나오네. 아, 저기요.
놔주세요. 제발 놔주세요. 앞으로 빼, 여보. 그냥 앞으로 빼.
왜?
앞으로 갖고 와.
아, 그냥 이대로, 이대로 갖고 와.
팔십사 번 뭐였지?
아, 이거 와리가 안 되잖아, 여기.
그러니까 앞으로 갖고 와.
자, 요거 한번 빼볼게요. 황금 박스. 자, 황금 박스를 빼볼게요. 우리는 목표가 황금 박스예요. 자, 황금 박스.
팔십사 번 마사지건. 팔십사 번 마사지건.
자, 황금 박스 좀 빼냈어.
어, 그래?
응.
저, 저쪽으로 더 가, 더 가야 돼.
됐어? 어, 저 걸릴까 봐.
좀 더 가면 더 됐어.
자, 황금 박스.
그치? 됐어. 아우, 꼈네, 꼈어.
어우, 뭐야, 바뀌었는데.
어.
일단은 다시 도전. 다음으로! 어, 아, 됐어.
오, 발만 물면 빠질 것 같은데?
좀 빠졌는 것 같아. 어, 그러니까.
응.
자, 한 판 남았어요, 벌써.
벗겨놓으면 안 돼.
하나 더 주세요. 자, 잘 들어왔나요? 당신이 갖다 주세요.
이거 너무 오래 하면 안 돼. 힘 빠져가지고.
맞아. 빠르게 뽑아줘야 돼요, 빠르게. 뭐 하세요?
너무 덥다. <laughs>
저기만 갖다 주세요.
그렇지.
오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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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 몇 번이야?
이거 뭐야? 아니야, 이거 랜덤, 랜덤이라고 했어.
어, 랜덤이야.
이게 번호, 번호 신경 쓰면 안 돼.
황금 박스는 랜덤이고.
그치? 그치? 잘 물었다. 어, 아, 잘 물었는데. 그러네.
일단 저 앞에까지만 가주세요. 앞에까지만요.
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.
여기까지 해서 다시 구멍 집어넣어 버려.
자, 들어가. 아, 너무, 너무 걸쳐서 맞다.
아우,
<laughs>
이거 하나만 뽑아보고 마무리할게요, 그냥.
아우, 안 돼. 이거 안 돼.
다시.
아, 망이 방이 아니네. 어? 어?
어우, 됐어. 이제 여기서 물면 돼요. 물면은, 여기서 물면 이제 제가 가드 쳐놓은 대로 이제 얘가 알이 쏙 갈 거예요. 이제 가드 쳐 있는 대로 자, 잘 물면 요게 반동을 일으켜서 저 앞으로 갈 겁니다. 자, 지금이죠.
그치.
자, 일단 놔두고 두 판 남았다. 장전해야 되겠다, 이거.
안 돼.
됐어요.
응.
자, 만 원만 더 해볼게요. 지금 중앙.
많아? 어.
어. 자, 칠십일 번 뭔지, 칠십일 번 아까 번호 있던데? 아닌가?
저거 어차피 랜덤이라고 했잖아. 안에 열쇠가.
아, 아니, 여기 칠십일 번 있잖아.
어?
이거야, 이거. 이거.
이거라고?
어, 그런 거 아니야? 일단 줘봐.
아니, 아까 여기, 여기, 여기 번호가 있었는데 아니었잖아.
모르겠네. 아, 공번호와 관계없이.
음.
어. 자, 와리 갑니다. 잠겼어. 잠겼어. 한 판 버릴게요. 자, 센터만 잘 맞으면 그냥 나오는 건데. 자, 가나요? 아, 센터가 안 좋아.
어, 나쁘지 않아. 그치.
그렇지.
어.
와. 아, 오늘 사장님 큰일 났네. 근데 여기서 아까 내가 마, 말렸잖아.
응.
또 어떻게 빼야 될까?
그래, 말했죠? 응.
자, 와리 쳤습니다. 들어가자. 자, 이렇게 된 거. 그렇지. 이번에 쉽게 나왔고요.
그치.
자, 또. 자, 뭐 안 먹어.
또 제 오십오 번 치워.
자, 오십오 번을 치워서. 자, 안 들려요. 자, 일단 볼게요. 랜덤이니까 봐야 되지 않겠어요? 자, 상품이 사장님이 여기 랜덤이래요.
랜덤이야. 다 따봐야 돼.
다 따봐야 되는데, 자, 하나, 둘, 셋. 열쇠 볼 필요가 없잖아. 써있나? 셋?
아, 다 영 번이야. 다. 어, 어.
영 번. 자, 그러면은 꽝부터 돌리겠습니다. 꽝부터. 자, 자, 요거 안마기 꽝.
오.
자, 소고기 육포.
오, 지기 들고.
소고기 육포. 아, 이건가 보다.
아, 진짜 돌아가?
아, 아니네.
아니야? 오.
자, 그 다음에 요게 꽝이거든요.
오, 이것도 피했어.
오, 아니야?
그 다음 방이 이거거든요.
오. 오.
이게 이제
아니야, 이거일 수도 있어.
자, 어, 자, 과연, 어, 이것도 아니야.
그거 아니야? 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 내가 봤을 때 두 개가.
자, 이, 이거, 이거 해볼까?
야, 이거 좋은 건데? <laughs> 내가 봤을 때 이게 좋은 거 같은데?
아, 이거다. 아, 한번 들어봐.
아니야, 여기 들어있을 수도 있어.
가벼?
어, 가벼워.
가벼워.
어, 가벼워.
가벼워, 가벼워.
뭐야?
가벼워. 자, 어, 가벼워요.
씩씩 한번 해줘, 씩씩. <laughs> 오.
자, 여기 또 올려놓고. 자, 오픈.
오픈식. 자, 이쪽 아닙니다.
아, 자, 돌려서.
돌려주세요.
자, 가벼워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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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개봉. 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.
뭐야?
뭐야?
뭐야? 어, 케이티다.
어, 케이티다.
케이티. 아까 케이티 좋은 거였죠?
오.
자, 케이티. 자, 하나, 둘, 셋. 짜잔.
오!
뭐야? 잠깐만.
뭐야, 뭐야?
뭐가 일 등급이야? 하나, 둘, 셋.
오, 뭐야, 뭐야, 뭐야? 오! 오, 투, 쓰리!
오, <laughs> 미쳤다. 와, 버즈 쓰리 그 최신상 아니야?
대박! 어, 이거 최신형이라 그랬어.
아까 뽑은 게 저희가 버즈 투 프로 뽑았거든요. 근데 또 쓰리. 와, 초이스 좋았다.
대박! 와.
자, 아홉 판 남았는데. 아니, 잠깐만요. 아까 뭐 뽑지 않았어? 뭐 선물 세트?
어?
하나 더 뽑은 것 같은데? 아까 뭐 뽑았잖아, 공.
뭐?
꺼냈나?
어.
아, 꺼냈어?
이거, 이거, 이거? 말고?
오, 뭐 아까 오십오 번 뭐 뽑았잖아.
오십삼 번 옆장 거?
아니, 아니.
아니, 아니.
그 옆에 봐봐. 걸린 거 있나? 저 있잖아.
아, 아.
저기.
저 버리고 갈 뻔했어, 어머.
저, 저 버리고 갈 뻔했어요.
어머. 정신 나갔어, 지금.
네, 지금 너무 좋아서.
<laughs> 지금 버즈 쓰리에 지금 정신이 나갔어.
자, 어떻게 당신 해봐.
어. 내가 또 물어볼게.
안 돼, 안 돼. 말이 치세요 하지 마. 거기 안 돼. 시간 칠 초, 칠 초, 오십육 번, 오십육 번.
잘 물었어요? 아, 그러네.
저거 한번 파봐. 아니, 팔십이 번을 파서 이쪽으로 건져내.
응.
요 중간에 떨어뜨려야 된다. 여기까지 가면 안 돼. 팔십이 번. 자, 팔십이 번을 잡아서, 어, 그렇지. 요거 빼내.
오, 우리 오늘 좀 운이 좀 따라주는데?
그러니까. 자, 팔십이 번 잡아서, 그렇지.
어.
이제 저거 빼낼 수 있나?
안 돼.
또 팔십이 번 잡아, 그냥.
그러면 아니야, 얘를 빼야 돼.
팔십 번?
응.
아니, 오십이 번 뭐야, 오십이 번. 오십이 번도 싼 건 아니야. 팔십 번. 어? 팔십 번 뭐야? 팔십 번이 뭐야?
아니, 근데 이게 팔십 번이야, 저, 저.
어, 그건 팔십 번이야.
아, 그래?
어, 커피야, 커피.
커피야?
어, 그냥 끌고 와. 무거워?
이거? 그렇게 막 무겁진 않은데.
그럼 뽑지 마. 저거 뽑아. 카고 박스.
그래도 좀 빡칠 것 같은데, 또
한번 들어가봐. 잘만 들어간다면, 따닥. 아, 한 번 더. 팔십이 번 빼야겠네.
어, 아우.
어떻게 여기까지 합니까?
여기서, 어, 여기까지 하는 게
이제 힘이 빠졌을 것 같아가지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아, 오늘은 즐겁게 발걸음이 아주 가볍겠어.
오늘은, 오늘은 이렇게 두 개. 그거랑 삼 세트 하나. 아, 저기 아니.
여기, 여기, 여기. 어, 저거, 저거.
그거 정신 나갔어.
저거.
자, 요거 오십삼 번이고요. 요거는 번호대로 오십삼 번 삼 세트. 자, 요렇게.
이거 아까 빼놓고 열쇠 안 뜯어.
아, 그래? 자, 요렇게 뽑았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
집게를 찾아 떠나자. 인형의 나라로 가자. 하늘 높이 꿈을 쏴 행운을 건드려봐.